이번 강좌 내용은 그리기도구 사용법, 선 Freehand 사각형 원형 Polygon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
먼저 살펴볼 tool은 Line tool입니다. 스타트점을 찍고 다음 점을 찍으면 선이 만들어집니다. 계속 찍어나가면 선을 그려나갈 수 있습니다. 선이 닫혀진 삼각형 이상의 형태가 되면 하나의 면이 생성이 됩니다. 라인의 단축키는 L입니다. 스케치업은 스냅 기능이 자동으로 활성화되어 있는데요. 각 모서리점과 선의 중간점이 스냅으로 잡힙니다. 이렇게 대각선으로 선을 그으면 두 면이 나뉘어지게 됩니다. 물론 대각선의 가운데 부분도 자동 스냅됩니다. X축으로 선을 그어보겠습니다. 반대쪽에서 선을 그어 같은 선을 그리려 합니다. 선을 그리다 반대편의 선의 끝점으로 점선들이 나타나면서 동일선상에 스냅이 걸리는데요. 이 스마트 기능을 통해 편리하게 그리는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또는 선을 그리다 Shift를 누르면 방향이 고정이 되며 원하는 길이의 참조점을 찍어 길이를 맞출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스케치업은 자동 스냅 기능으로 작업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합니다. 또 XYZ 축 방향으로 자동 스냅이 걸리게 되고요. 키보드의 방향키 Up을 누르면 Z축으로 선을 고정시켜주게 됩니다. 방향키 왼쪽 키를 누르면 Y 방향으로 방향이 고정됩니다. 방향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X축으로 방향이 고정되어 그려지게 됩니다.
다음은 Freehand tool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선을 자유롭게 그릴 수 있는 tool로 연필로 선을 그리듯 실행이 됩니다. Freehand tool도 2022 버전이 되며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. 다시 한번 그려봅니다. 첫 번째로 segment 값을 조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컨트롤을 눌러주면 segment 수가 감소하게 되고요. Alt키를 누르면 segment 수가 증가합니다. 기존에 좀 거칠었던 곡면 부드럽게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Freehand tool을 쓰며 항상 아쉬웠던 점이 보완되었습니다. 두 번째로 개선된 기능을 소개합니다. 박스를 그리고 Freehand tool을 사용해봅니다. 박스에 어디든 3차원으로 선을 그려줄 수 있습니다. 그려진 선을 따라 면도 정확히 분리되었습니다. 이렇게 다른 색상으로 재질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. 한 번 더 그려볼까요? 이번엔 2021 버전으로 진행해봅니다. Freehand tool을 선택하고 마찬가지로 박스의 선을 그려봅니다. 면에 달라붙어 잘 그려지는 것 같은데요. 요렇게 돌려보면 평면으로만 그려진 걸 알 수 있습니다.
이렇게 원하는 대로 3차원 면에 그려져야 하는데 말이죠. 단축키를 써 방향키로 축을 지정해 그릴 수 있습니다. 키보드 방향키 Up을 눌러 Z축을 지정하고 그려주고 있습니다. 이번엔 방향키 왼쪽을 눌러 Y축을 지정하고 그려줍니다. 방향키 오른쪽을 눌러 X축을 지정하고 그려줍니다. 이번엔 사각형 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사각 코너를 찍고 다음 코너를 찍으면 사각형이 완성됩니다. 대각선 줄이 보일 때 클릭하면 정사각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컨트롤 키를 누르면 중심점에서 사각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. 키보드 방향키를 활용하여 축을 바꿔가며 그릴 수 있습니다. Y축은 방향키 왼쪽, X축은 오른쪽입니다. Z축은 방향키 위쪽입니다. Rotate Rectangle은 선을 그어 길이를 정하고 각도를 회전시켜 사각형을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회전하여 각도에 맞게 위치시키고 그립니다. Alt키를 누르면 기준선이 만들어지며 스냅이 걸려 좀 더 편하게 작업이 됩니다.
원하는 각도를 잡고 Alt키를 누르면 기준선이 나타납니다. 이렇게 스냅이 걸리며 편하게 작업이 됩니다. 시작할 때 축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. Alt를 눌러 기준선을 바꾸고 있습니다. 원 tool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중심점을 찍어주고 반지름을 정해주면 원을 그릴 수 있습니다. 마우스를 움직여 변하는 수치값을 확인하거나 직접 키보드로 수치 입력할 수 있습니다. 원의 segment는 컨트롤 플러스를 눌러 늘려주거나 컨트롤 마이너스 키로 줄여줍니다. Polygon tool은 원형 tool과 거의 흡사하지만 다른 점이 있습니다. Segment 조절도 컨트롤 플러스 마이너스로 조절할 수 있고요. 컨트롤 키를 이용하여 polygon의 내부각과 외부각을 변경하여 그릴 수 있습니다. 이게 원형 tool과는 다른 옵션입니다. 이상으로 Line, Freehand, Rectangle, Circle tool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Arc tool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좌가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